안녕하세요. 주권선교사 방송입니다. 저희 주권선교사 방송은 원래 기존 신자들에게 더 철저한 신앙을 독려하고 소명을 따라서 사는 삶을 어, 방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 한쪽에서는 초신자부터 철저한 신앙과 소명을 따르는 삶을 어, 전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것이 더 효과적인 방법이겠다는 어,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초신자 교육을 시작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교회 예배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관심이 집중이 되고 또 그에 따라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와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것을 들으면서 기독교의 기본 진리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더 느끼게 되었습니다. 처음 믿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우리 기독교 신앙이 무엇인지를 알리는 것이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너무 개념이 없으니 의도하지 않았는데 기독교 신앙을 오해하거나 또 기독교에 대해서 잘못된 행정을 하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기독교 신앙을 믿든 믿지 않든 기독교 신앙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와 개념이 생긴다면 정부나 또 행정기관과 기독교인들 간의 관계와 갈등이 좀 해소되는 그런 유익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기존 신자들에게도 이 코너가 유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의 기독교를 어떻게 설명할 것인지 이 코너를 통해서 도움을 얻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기존에 나와 있는 초신자 커리큘럼을 따라서 가기도 하겠지만 가능한 한 알기 쉽게 또 실제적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의 시각을 중심으로 이 코너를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처음 신앙을 가진 초신자들에게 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기독교를 잘 설명할 필요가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일 먼저 다루고자 하는 주제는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사람의 건강이 중요한데 지금같이 전염병이 돌 때 꼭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 또는 종교는 마음의 위안을 얻기 위해서인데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종교 행위를 해야 되는가 하는 그런 식의 말을 하는 것을 듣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누구신가 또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하는 생각이고 질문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또는 처음 교회 다니기 시작한 분들은 기독교의 하나님을 처음 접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실제로는 이런 사람들도 이미 신에 대한 생각 또는 선입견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신에 대한 관념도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우리나라의 토속적인 신앙의 배경을 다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나라의 토속신앙인 무속신앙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조상들에게 복을 빌고 또 복을 받는다 하는 생각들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묘자리를 잘 쓰면 자손이 복을 받는다 하는 것도 대대로 내려오는 생각들입니다.
그리고 귀신이 원한을 품는다라는 생각도 하고 그 귀신의 원한을 굿을 통해서 또는 제사를 통해서 어, 풀어줘야 된다는 생각들도 있습니다. 또 제사를 통해서 조상신과 귀신을 잘 대접하면 보상을 받는다는 그런 전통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전통적인 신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기독교의 하나님을 생각하면 여러 가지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고 여러 가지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신은 그런 신들과 다른 창조주입니다. 창조하신 신, 창조하신 하나님입니다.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들을 창조하신 분을 기독교에서는 신으로 모시고 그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기존 전통신앙에서의 신은 그런 창조주의 개념이 전혀 아닙니다. 우리와 굉장히 친근하고 별로 차이가 없는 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신은, 기독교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그런 신들과는 전혀 다른 존재라는 것입니다. 복을 빌고 복을 받는다는 의미에서 비슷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기독교의 하나님은 전혀 다른 그런 개념입니다. 조상들에게 잘하면 조상의 복을 받고 하나님께 잘하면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 대상만 다른 것 아닌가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여러 가지 오해들이 생기고 기독교를 이해하는 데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한쪽 신은 우리의 인간과 굉장히 비슷한 신입니다. 조상신 또는 도깨비 또는 귀신 등의 신은 인간과 별 차이가 없는 그런 신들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하나님은 인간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존재이십니다. 조상신이나 도깨비가 세상을 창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들을 창조하신 신이고 그 하나님을 기독교인들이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기독교의 신이 그런 다른 신들보다 더 우월하다는 것을 주장하려고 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기독교에서 믿는 신은 우리가 이제까지 생각하던 신들과 전혀 다른 차원의 신이다, 전혀 다른 존재이다 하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조상신을 믿는 사람은 다른 신을 믿을 수 있습니다. 도깨비를 믿어도 되고 또 다른 사람의 조상신이 있을 수도 있고 또 귀신도 있을 수 있고 또 오래된 나무의 정령을 믿을 수 있고 해나 달을 믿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에서 믿는 신, 즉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신의 개념이기 때문에 그렇게 다른 신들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고 우리 사람들을 다스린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로마 신화 같은 데서 물을 다스리는 신이 있고 땅을 다스리는 신이 있습니다. 제우스가 가장 큰 신이라고 하지만 제우스 혼자서 다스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에서 믿는 하나님은 하나님만이 다스리시고 하나님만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판단하십니다. 성경에서도 귀신의 존재를 말하지만 그 귀신이 하나님과 견줄 수 있는 존재가 결코 아닙니다. 그런 것들이 사람을 다스리거나 세상을 창조하거나 세상을 주관할 수 없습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가지지 못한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몇 가지 유형의 말들이 있습니다. 가끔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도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냐 하는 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기독교인들도 그 말을 인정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기독교인이라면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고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지 않으면 믿지 않는 사람인 것이고 이것을 믿으면 기독교 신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독교인이라면 하나님을 많은 신 중에 하나가 아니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유일한 신이라고 믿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은 사람들의 소원을 들어주신 분이 아니냐, 잘 살려고 또 좋게 되려고 믿는 것 아니냐, 이런 식의 말을 하는 분이 있습니다. 물론 기독교인들도 하나님께 기도해서 소원을 응답받기도 하고 또 잘 살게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그것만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조금 이상한 기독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속신앙을 아직 제대로 버리지 못한 그런 신앙인이고 전통신앙과 다른 혼합적인 기독교 신앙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믿어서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존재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믿는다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 이전에 하나님이 먼저 계시고 우리를 다스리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하지 말라는 것들도 있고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해라는 것도 있고 우리를 다스리는 실체입니다. 마치 우리가 우리나라 대통령이 있다는 것을 믿는 것이 돈을 받기 위해서 믿는 것이 아니듯이 또 우리 정부가 있다는 것을 어떤 혜택을 얻기 위해서 믿는 것이 아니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느끼고 경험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왜 기도해도 하나님이 구해주지 않느냐, 그런 하나님이면 믿을 필요가 없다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믿지 않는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역사적으로 몇 번씩이나 파괴되었는데 자기의 집도 지키지 못하는 그런 신을 어떻게 믿느냐라고 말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 기도해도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고 구해주시지 않고 악한 사람들이 잘 사는 것을 보면 하나님이 없다고 하거나 그런 하나님은 믿을 이유가 없다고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잘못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생기는 생각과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전을 지었던 솔로몬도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전이오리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지은 성전에 사시는 분이 아닙니다. 화장실 귀신이 화장실에 살듯이 하나님이 예배당에 또는 성전에 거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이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람을 구해주시기 위해서 존재하는 분도 아닙니다. 물론 구해주시기도 하시고 악한 사람을 벌주시기도 하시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전혀 다른 차원의 존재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선악 기준으로 또는 우리의 논리나 가치관으로 하나님을 판단할 수 없는 그런 분이십니다. 진정한 기독교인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이렇게 하니까 선하지 않고 내 생각과 다르니까 잘못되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보다 월등히 지혜로우시고 세상을 창조하신 위대하고 높은 분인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창조주 하나님, 모든 세상을 온전히 다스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다른 제우스나 조상신 등을 믿는 것과는 전혀 다른 신앙의 모습일 수밖에 없습니다. 창조자이시고 모든 세상을 다스리시고 나의 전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 신앙은 그렇기 때문에 예배를 목숨처럼 여기고 삶의 일부가 아니라 삶의 전부를 들여서 믿고 전 삶을 들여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에 갈 때는 용왕님께 빌고 제사 때는 조상님께 빌고 하는 식이 아니라 모든 시간, 모든 곳에서 다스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모든 시간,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해야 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저는 전염병이 대유행하고 있을 때 꼭 대면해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인터넷으로라도 예배를 드리려고 하고 또 어려울 때라도 굳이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설명하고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기독교 진리를 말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것을 쉽게 이해시킬 수 있다면 누구나 이미 기독교인들이 되었겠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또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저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기독교인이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다 하는 것을 말하고 싶었습니다. 물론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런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나는 안 믿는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우리의 신앙이 무엇인지를 그들에게 잘 설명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가 생기고 또 기회가 되면 그들이 하나님을 믿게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코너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또 처음 믿기 시작한 사람들에게, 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